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탕주 상관완아 인이어 게이밍 이어폰은 몰입감 넘치는 사운드와 선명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블랙 색상 디자인에 마이크 기능까지 탑재되어 게임과 통화 모두 만족스러울 거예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키친아트 젖병 열탕 삶는 냄비 24cm 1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젖병 소독, 위생 걱정 없이 편리하게 25,900원에 득템하세요. 식기세척, 건조기 사용 가능해요. 3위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조이콘 그립 커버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귀여운 왕별사탕 디자인으로 게임 재미를 더하고 13% 할인 혜택까지 놓치지 마세요. 5,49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나가사키 카스테라와 자라메 설탕 1kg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1% 할인으로 더욱 기분 좋게 즐길 수 있답니다. 맛있는 카스테라와 설탕으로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따뜻함을 선사하는 DSTOOL 돼지꼬리히터. 쾌적한 온수를 이제 25,000원에 만나보세요. 16% 할인된 가격으로 원가 30,000원의 가성비 넘치는 온수기입니다. 비데와 온수 사용에 최적입니다.